안녕하십니까. 이웃사랑 나눔실천 작은천사 이준규입니다. 그동안 올해 이월부터 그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전 세계가 고통스러운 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태풍 마이삭이 몰려오고 또 그보다 더 강하다는, 몇 배나 강하다고 하는 하이선이 밀려와서 더 생활하기가 힘들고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사히 잘 이렇게 지나가고 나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어서 참 다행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구십 대 십의 법칙을 말씀드리면서 인생을 살면서 십 퍼센트는 어쩔 수 없이 내가 아무리 용트림을 쓴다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다가오는 십 퍼센트가 있는데 그 십 퍼센트에 대한 반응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행불행이 달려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저희가 겪고 있는 코로나십구나 그 태풍 마이삭이나 하이선도 저희가 어떻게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인데 이게 오고 난 다음에 그 반응을 내가 어떻게 보이느냐에 따라서 행복하게 삶을 갖고 가는 분도 계실 거고 또 불행하게 언해피하게 갖고 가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열한 번째 강의로 경청이라고 하여 대화를 가장 잘 나누려고 하면 경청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 대화를 가장 잘 나누는 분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영어에서는 listen이라고 하면 상대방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소통하는 단어를 쓸 때 listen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냥 뭐와 밖에서 들리는 그런 소리를 들을 때는 hear라고 하지만 우리 한국 한글에도 한문에서 유래됐듯이 경청이라고 하여 들을 청자를 살펴보면은 귀 이변에 임금 왕자가 있고 그 우측으로 열 십자에 눈목자가 있고 그 아래 한일자에 마음 심자가 있는 글자가 들을 청이라고 합니다. 이 들을 청을 해석하여 보면은 귀 이변에 아래 임금 왕자가 있어서 임금이 만백성의 의견을 열 개의 귀를 갖고 백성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청취하고 들으면서 선별하여 백성들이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자가 들을 청자라고 합니다.
열 개의 눈이라고 하면 상대방이 말은 아, 저 재미있습니다 이러지만 실제 그분이 얼굴 표정이나 바디랭귀지라고 하죠. 거기에 보면은 전혀 재미있어 하지 않고 행복해 하지 않고 이러고 있는데 행복하다고 하고 있지는 않는지, 내 말에 아주 관심 있게 듣는 것처럼 그러지만 눈은 딴 데를 보고 있는 거는 아닌지, 이런 거를 열 개의 눈으로 그분이 무슨 얘기하는지 아주 자세하게 살펴보고 또 살펴보고 그래서 진정으로 다 전하고자 하는 그 얘기를 들으려고 하는 그게 들을 청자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열심히 들어서 상대방과 나의 마음이 마음심자라고 하여 한 마음이 되는 것, 이게 들을 청자의 의미이고 진정한 대화라고 한다고 합니다. 요즘 대한민국 사회에 각자 이기적이고 자기 주장만을 강하게 내세워서 목소리가 큰 사람이 이기는 이상한 이런 사회 현상도 발생되고 있습니다. 정치권이나 사회나 우리 이웃이나 또 아파트에 함께 살고 있는 주민들도 그 소음, 소음공에 또 담배 연기가 들어온다든지 아주 사소한 이러한 부분들에 서로 내 의견만을 주장하다가 보니 싸움이 반이고 상대방의 의견은 어떤 일이 있는지 전혀 관심조차도 없게 지내는 이러한 경우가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특히 결혼을 하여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같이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원하는 때에 해주고 상대방이 소망하고 있는 꿈이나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잘 들어주고 경청하면서 열심히 도와줘야 할 부부관계에서도 내 말만을 하고 내 말을 잘 들어주지 않는다고 불만 섞여 하고 이러면서 행복한 부부 생활을 영위해 가지 못하고 요즘에 뭐 졸혼이라 그래서 한 아파트에 한 주택에 한 집에 같이 거주하고 있으면서도 서로 남남처럼 부인은 된장찌개를 해먹고 남편은 김치찌개를 해먹고 서로 말 한마디 없이 이렇게 지내는 이러한 현실들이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현실에 경청이라는 단어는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귀담아서 듣고 행동으로 옮겨가야 될 참 소중한 단어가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오늘 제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려면이라는 대주제 아래 경청이라는 소제목으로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인문학 강의를 열한 번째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청이라고 하여 주위의 어느 모임이나 단체나 이웃에 있는 누구하고 대화를 할 때도 그분이 무슨 얘기를 뭐를 원하는지를 처음부터 끝까지 말을 끊을 게 아니고 끝까지 열 개의 눈으로 잘 경청하여 주셔서 그분하고 대화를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가장 사랑하는 부부, 내 아내와 남편이 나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 그러는지, 무엇을 원해서 어떻게 해줬으면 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건지를 이걸 잘 파악하여 절대 부부간에 다툼이 있거나 이 부드럽지 못한 이러한 삶을 영위해가지 않도록 이렇게 경청에 대해서 다시 한번 중요함을 좀 깨달으시고 행동으로 옮겨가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제 지인 중에 저 충청도에서 공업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서울로 상경을 해서 구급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하면서 현재 행정복지센터죠. 행정복지센터에 구급 공무원으로 처음 근무를 하면서 항상 걸어다니기보다는 항상 뛰어다니고, 공고를 졸업하였지만은 나를 더 개발을 하기 위해서 야간대학을 다니고, 야간대학을 다니면서 새로운 지식을 습득을 하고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고 한 가지 한 가지 일을 할 때마다 누구보다도 깊은 강한 책임감을 갖고, 한 예를 들면 정부에서 어려운 일이 발생되었을 때 밀가루를 국민들에게 공급하여 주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때 버스로 다섯 정거장을 가야 하는 이웃에 리어카로 이 배달을 해줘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 담당자가 이 일을 시키기만 하면 되는데 끝까지 뒤따라가면서 거기 현지에까지 도, 도착을 시켜주고 오면서 생긴 에피소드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까지 가는 도중에 초등학교 고향 친구를 만났는데 초등학교 친구하고 잠깐 수인사만 하고 헤어지는 가운데 이후에 동네를 고향에를 가보니 이상한 소문이 돌았다고 합니다. 아, 이보규 그 친구 서울에 가서 공무원이 되어서 제가 근무 잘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리어카를 끌더라. 그런 소문이 나서 아버님이 연통이 왔다고 합니다. 고향에를 다니려고 가보니 너 모든 거 정리하고 이곳에 와서 나하고 함께 생활을 함께 하자, 이런 말씀을. 그래서 뒤에 슬쩍 한번 다니면서 물어보았더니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구급공무원으로 시작을 하면서 서울시의 임명직 구청장을 역임을 하시고 또 서울시의 아주 중차대한 막중한 한강사업본부의 본부장님으로 행정의 달인이라고 하는 고건 총리를 모시고 함께 순시도 하고 요즘에 팔십 세의 나이에 유튜버가 되셔서 유튜버를 본인이 직접 제작하고 또 본인이 강의하는 영상을 이백 개 이상을 올려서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지표가 되는 강의를 하시는 멋진 삶을 영위해 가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항상 경청을 누구보다도 잘 해주고 계신 분이라 제가 오늘 이렇게 제 유튜브에 인문학 강의 영상에서 그분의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 제 강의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은 유튜브의 검색창에 이보규 티비 소문자입니다. 이보규 티비를 치고 들어가셔서 올려주신 강의 영상을 들으시면 앞으로 남은 인생 또 살아가야 되는 인생을 아주 즐겁고 행복하게 성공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을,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면서 오늘 경청에 대해서 다시 한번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많이 부족하고 투박하지만 끝까지 경청해 주신 구독자분들께 깊이 고개 숙여 감사드리고 다음 열두 번째 인문학 강의에서 다시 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또 제가 구글에서 공인받는 유튜버가 되어서 광고가 붙고 있는데 광고까지 포함해서 풀 시청해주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가자 가자 아다다다다다.